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마음을 집중하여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라 하니라. 아멘. 우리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라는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떠한 것을 선택하고 그 선택에 따라서 그 다음에 또 다른 선택을 하고 이 선택하는 것들이 계속 이어진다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마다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 선택이 때로는 올바른 선택이 되어져서 가정과 결과가 모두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나는 옳다고 판단하고 생각하여서 그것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선택이 내 생각대로 진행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결과도 내가 생각했던 대로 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안 좋은 결과로, 어, 결과로 맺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잘 선택했다고 하더라도 그에 따른 결과는 그 누구도 확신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나마 내가 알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정도일 것입니다. 내가 선택하는 것에 따라서 나의 삶의 방향과 그리고 결과도 인생도 달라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더 신중하게 더 분명하게 선택해야 된다. 이 정도로 알고 이 정도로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며 여러 가지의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으로서 가장 중요한 선택은 바로 이 신앙의 선택일 것입니다. 신앙을 선택하는 것은 그저 이 세상 가운데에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잘 죽고 그 정도로 끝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 신앙의 선택은, 믿음의 선택은 말 그대로 우리의 영혼에 대한 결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영생을 좌우하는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선택보다도 신중하게 분명하게 믿음을, 신앙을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에는 중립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쪽과 저쪽 중에서 나는 중간을 선택하겠다, 이러한 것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신앙에는 중복의 선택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세상의 것을 선택하고 두 개를 동시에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것도 없음, 그러한 것도 안 되는 것입니다. 빛이 있고 어두움이 있는데 빛과 어두움이 함께 존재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는 분명한 선택을 하되 빛 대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분명한 믿음의 선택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호수아 이십사 장 마지막 장을 읽었습니다. 이십사 장에는 여호수아가 인생의 마지막 때에 하는 이 고별 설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나 그 살아가면서 중요한 때가 있는데 마지막 때라고 한다면은 그 마지막 때에 내가 사랑하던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말을 남겨줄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말을 남겨줄 것입니다. 지금 여호수아는 자기의 인생을 살아오면서 내가 느꼈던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했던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설교의 핵심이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 바로 이것입니다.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처럼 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 이것은 그냥 의심 없이 당연히 받아들일 만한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라면 마땅히 해야 할 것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지금 선택과 결단을 촉구하는 여호수아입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택해라, 결단해라 라고 촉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선포한 거지만, 그 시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한 거지만, 오늘 제가 선포하는 이 말씀이 우리 여러분들 가운데 내 믿음의 결단, 여러분들의 믿음의 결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 여호수아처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분명한 확신의 믿음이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세워지고 다시 한번 결단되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 라고 이렇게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십사 장, 오늘은 십사 절부터 말씀을 보았지만 이십사 장의 시작 일 절부터 본다면은요, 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말합니다. 너희 조상들, 옛적에 너희 조상들도 하나님을 알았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던 모습들도 있었다. 다른 신들을 섬기는 때도 있었다 라고 이렇게 내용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여호수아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던 그러한 악한 시절들도 있었는데 그때는 목적이 없었다, 방향이 없었다, 하나님이 없었다, 그들 마음대로 살았다 라는 것을 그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 않는다고 한다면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떻겠습니까? 악한 존재로서 그냥 징계하고 벌하고 이러고 싶을 텐데 우리 하나님은 징계하고 재앙을 내리고 그렇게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때로는 벌도 주고 때로는 깨어있으라라고 하시, 하셨지만 오늘 말씀에 이십사 장 삼 절 말씀부터 보면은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을 계속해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사랑을 계속해서 베풀어 주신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사랑하심을 삼 절부터 그 십삼 절까지 쭉쭉쭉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 본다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기 위하여서 그 약속의 씨앗 이삭을 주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출애굽하는 그 가정 가운데 인도하심과 지켜주심 그 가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출애굽을 했습니다. 그 출애굽한 직후에 홍해에서의 그 사건도, 홍해를 갈라주신 그 은혜도, 그 인도하심 지켜주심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시험도 있었지만 그 약속의 땅에, 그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심의 장면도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정복하는 장면도 나오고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사건으로 발락의 그 발람의 저주의 사건도 이야기하고 여러 전쟁에서 승리케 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이야기하면서 이 모든 것이 그 백성들이 잘해서 그 백성들이 은혜 받을 만해서 한 것이 아니라 내 계획 안에 있었다, 내 주권대로 이루어졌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 주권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깨닫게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픔 속에 있을 때에도, 우리가 정말 그러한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모습 가운데 있어도 우리를 돌아오기를 촉구하시면서 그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그 사랑하심을 끝까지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 십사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뭐라고 시작하냐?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라고 그들에게, 백성들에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라는 이 말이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 살았지만, 죄 가운데 있었지만, 우상을 섬겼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그래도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다. 그래도 하나님의 주권이 그 가운데 역사하셨다. 이것을 깨닫게 해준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 우리에게 적용을 해본다면, 저는 말씀을 생각하면서 저에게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이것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호흡을 주셨으므로, 하나님이 나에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셨으므로, 하나님이 나에게 삶의 의미를 주셨으므로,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인도하셨으므로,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마땅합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이 믿음의 고백이 얼마나 귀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내가 잘나서 받은 것이 아니라 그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형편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그 은혜를 받고 누리는 자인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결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며 우리의 모습을 생각하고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도 한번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에는 믿음의 사람도 살아가지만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도 똑같이 살아갑니다. 믿음의 사람, 선한 사람, 악한 사람, 그 구분 없이 하나님께서는 그들 모두에게 그 하나님의 선한 빛을 비춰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빛과 은혜를 분명히 비춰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며 믿음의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차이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차이 중에 하나가 이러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이 차이가 생각되어졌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나에게 임했구나, 이런 것을 전혀 알지를 못하는 겁니다. 깨닫지를 못하는 겁니다. 인정되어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내가 교회를 다닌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나에게 임했구나, 하나님이 나를 살아가게 힘을 주시는구나, 이것을 인정하고 깨닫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눈을 뜨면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나와 함께하는구나, 하나님께서 내 삶을 움직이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때로는 내, 내 삶 가운데 위기가 있는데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구나, 인도하시는구나, 이 사실을 내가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 마음과 내 입술로 고백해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으로 믿음 있는 사람의 모습일 것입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내가 인정하든지 인정하지 않든지 간에 하나님의 일하심은 항상 있는 것입니다. 예, 내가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 이런 것을 말하기 이전에 하나님은 존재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이곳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것 분명한 것입니다. 내 인정하심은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분명히 크게 이미 이전부터 그리고 지금 이후로도 계속해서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지금 이 교회 안에, 이 건물 안에 있습니다. 앉아 있습니다. 크게 본다면은 우리는 서울 그리고 지구라는 그러한 공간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잘 못 느낍니다. 그냥 서울에서 살아가고 있구나, 이 정도로 생각하지만 지구를 생각하면은 어떻습니까? 태양이 있고 태양도 존재하는 것이죠. 지구도 분명히 존재하는 겁니다. 근데 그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지구가 돌아가는 거를 우리가 막 느끼고 살아갑니까? 그냥 그대로 흘러가는 겁니다. 어떠한 사람이 에이, 지구가 돌아간다고 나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데 지구는 돌지 않아 라고 이러한 말을 한다고 해서 지구가 돌지 않는 거겠습니까? 지구는 지금도 돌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인정하지 않고 우리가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해서 결코 그러한 일이 있는 사실이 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 시간 고백해야 될 것은, 이 시간 인정해야 될 것은 우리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이러한 모든 것이 이미 우리에게 선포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할 뿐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이 우리 안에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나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목적을 주신 것을 내가 고백한다면은, 내가 인정한다면은, 내가 깨달았다면은 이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 하나님을 높여 올려드리는 것, 이것은 의심할 것 없는 마땅히 해야 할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어주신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주권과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하여 이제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렇다면은 제가 하나님만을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가, 이 자리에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하고 진실하게 인정하게 되어질 때 내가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후로의 삶이 더 대단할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서 더 분명하게 일하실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일하시며 우리의 삶을 이끌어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호수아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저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 라는 것뿐만 아니라 구체적으로 우상을 제하라 라고까지 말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라고, 너희 안에 있는 우상을 치워버려라, 없애버려라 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분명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상이라는 것이 완전히 제거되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때야 비로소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 우리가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우상이 하나님이 구십구 퍼센트고 우상이 일 퍼센트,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이 일 퍼센트라도 남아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섬김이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상이라는 것이 내가 예수님 믿기 이전에만 있었고 내가 예수님 믿고 난 이후에는 지금은 내 안에 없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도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순간에도 우리의 삶 속에 우상이라는 것은 아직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우상이라는 것을 어떠한 신적 존재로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믿음의 사람 내가 있는데 하나님과 내 사이에서 나타나는 모든 것 가운데, 그 가운데 내가 하나님보다 더 생각하는 어떠한 것, 좋은 것일 수 있습니다. 그 좋은 것인데도 내가 그것을 하나님보다 더 생각하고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더 따라간다면은 바로 이것이 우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것들 가운데 우리의 물질이 우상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내가 따라가는 지식과 명예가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즐거운 것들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우상은 결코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한 안식이나 평안이나 진정한 즐거움, 진정한 삶의 의미, 이러한 것을 줄 수 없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잘 생각하고 잘 대답하라 라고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지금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라고 분명하게 답하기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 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한 질문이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는 질문이라고 한번 생각하고 우리가 스스로 답해 봅시다.
오늘 우리는 누구를 섬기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누구를 섬기며 살아가기를 선택하고 있습니까? 참으로 가치 있는 대상과 목적 대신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그 하나님을 위해서 내 삶을 드릴 수 있다면은 이것이 정말 기쁨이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 진정한 의미가 되어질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미 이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 있었기에 그의 생의 마지막 순간에 이 중요한, 가장 중요한 말을 해야 하는 이 순간에 이 결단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했던 것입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여호수아 택하라라고 했지만 너희가 선택해라, 그리고 너희가 그 결과도 책임져라, 이러한 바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 여호수아는 사랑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 함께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여호와만을 선택하기를 분명히 바랬을 것입니다. 분명한 고백을 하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오 절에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선택하라고 하면서 이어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자기의 신앙 고백을 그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결단의 고백을 촉구한 뒤 지체 없이 자신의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이것이 결코 야, 나는 이렇게 하니까 너희도 따라와 선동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협박하는 것도 아닙니다. 너 나는 선택해서 잘 살 텐데 너희 잘못 선택하면은 저주받을 거야, 이러한 협박도 아니었습니다. 이거는 정말 신앙 고백입니다. 자기가 살아온 동안 내가 살아보니까 내 전 인생 생애를 통하여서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체득한 하나님, 내가 느낀 그 하나님을 마음속에서 우러러 나오는 것입니다. 아, 나는 오직 여호와만 섬기는 것이 올바른 길이다. 나는 여호와만 섬기겠다 라는 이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것보다 더 위대한 차원의 삶이 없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인생으로 경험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어떤 다른 세상의 좋은 것보다, 세상의 신보다 비교할 것이 없었던 것입니다. 머뭇거릴 어떠한 이유도 그 여호수아에게는, 자기의 신앙에는 전혀 거리낄 것이 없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흔들림 없는 신앙의 고백, 믿음의 고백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분명히 하고 나서 그 백성들이, 백성들이 하는 말을 듣게 되어집니다. 백성들도 적극적인 반응으로 응답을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라고 그들도 여호와만을 섬기겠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어찌 보면은 이전에 그 조상들도 우상을 섬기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 땅, 이 약속의 땅에 들어왔지만 아직도 우상이 좋고 그곳 가운데 다른 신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도 이들 또한 여호수아를 따라서 믿음의 고백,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우상을 따르지 않겠습니다. 라는 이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 우리의 지도자 여호수아가 그렇게 하니까 나도 따라해야지, 이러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어, 여호수아가 저렇게 감정적으로 호소하는데 어, 내 마음에 뜨거움이 있네 하면서 감정적인 순간적인 선택으로 어, 나도 고백해야겠다, 여호수아를 따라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라는 감정적인 결단도 아니었습니다. 이들에게도 분명한 체험이 있었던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분명히 일하시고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이미 그들도 체험하고 누리고 경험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일어났던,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이들이 다시 한번 고백하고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믿음을 돌아봅시다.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봅시다. 우리 또한 하나님을 체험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에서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이 결단의 고백이 오늘 이 순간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평생토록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러나온다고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우리의 입술에서 나온다고 해서 이것이 결코 가벼운 것이 되어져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아, 순간적 그때는 내가 그랬지, 그런데 지금은 좀 달라졌어 라고 흔들려져서도 안 될 것입니다. 나와 내 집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는 이 당연하고 마땅한 고백이 우리의 마음으로 입술의 고백으로 나왔다면은 그것은 이제 흔들려서도 안 되고 변하여져서도 안 되고 어, 나중에 이것이 거짓으로 이게 입술이 침묵해서도 안 되어지는 내용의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결심을 하지만 환경으로 인하여서 그리고 내 신앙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그 믿음의 결단이 흔들리고 사라질 때도 있습니다. 완전히 무너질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그 결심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곳 가운데에서 이 예배를 통하여서 나의 결심을 계속 일깨우는 역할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이 오늘 이렇게 선포되어진 말씀을 통하여서 설교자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너희는 택할 것을 택하라 라는 질문 앞에 내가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 라는 내 믿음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또한 이 예배를 통하여 내가 기도할 때 기도할 수 있도록 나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굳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아니면 교회 안에서 믿음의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교제하고 나눔을 통하여서 서로 간의 믿음을 굳건하게 다시 한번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결단한 이 믿음의 고백이 결코 흔들리거나 잃어버리거나 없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나의 선택과 내 결단을 끊임없이 매 순간순간마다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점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백성들처럼 이제 우리 모두가 하나님만을 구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고백하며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여 섬긴다면은 우리가 구하지 아니한 것과 우리에게 필요한 것까지 하나님께서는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라는 고백과 결단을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이 잘 되어지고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우리 형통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